안녕하세요, 리뷰독입니다. 요즘 겨울철이라 날씨가 너무 춥죠? 겨울철 건조함 때문에 가습기는 이제 필수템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 다양한 가습기 중에서도 위생과 성능을 모두 만족시키는 가열가습기는 어떤 제품일까요? 오늘은 이 가열가습기를 직접 써보고 디자인, 성능, 장단점까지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이 가열가습기의 첫 인상은 심플하고 깔끔한 디자인인데요. 크기는 적당하고 무게는 물을 넣지 않은 상태에서 약 1.2kg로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. 이 제품은 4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었는데요. 제가 구매한 화이트, 그리고 그린, 블루, 핑크까지 이렇게 다양한 색상 옵션 덕분에 집 인테리어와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의 버튼 배열도 깔끔하고 직관적인 편이라 사용법을 따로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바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제품은 히터로 물을 100도씨까지 끓여 증기를 내뿜는 방식인데요. 이게 바로 가열 가습기의 가장 큰 특징이자 장점입니다. 가열식 가습은 물을 끓이는 과정에서 세균이 사라지기 때문에 위생적인 증기를 방 안에서 제공을 하거든요. 물통 용량이 2.4리터로 한 번 채우면 최대 9시간까지 영속으로 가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밤새 틀어도 걱정이 없겠죠. 특히 물이 없으면 리셋 버튼을 통해 자동으로 작동을 중지하는 안전기능까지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. 가습 입자가 작아서 공기 중에서 쉽게 분산이 되는데 그래서인지 초음파 가습기처럼 흰 연기가 눈에 띄지는 않더라고요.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실제로 이 가열 가습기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먼저 물을 가득 채운 상태에서 무게를 들어보니 약간 묵직하지만 이동하는 데는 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았어요. 작동 중엔 소음이 약간 있었지만 심한 편은 아니고 예민하신 분들 아니면 충분히 무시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소음이었습니다. 그리고 가습 효과는 저는 상당히 좀 만족을 한 편인데요. 차가운 방에서도 실내 공기가 약간 좀 촉촉해지는 거를 좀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다만 이제 청소할 때 물통과 내부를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가열식 특성상 물때나 석회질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이 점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이제 가열가습기의 장단점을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장점으로는 첫째, 위생적인 가습이 가능하다는 점, 둘째, 빠른 가습 효과가 있다는 점, 셋째, 차가운 방에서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반면 단점으로는 전력 소비가 다소 높을 수도 있다는 점, 그리고 가열식 특유의 소음과 청소관리 번거로움이 있겠네요. 그래서 이 제품은 아이가 있는 가정이나 위생적인 가습이 중요하신 분, 그리고 겨울철에 건조한 환경에서 빠른 가습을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가열 가습기를 리뷰를 해봤는데요. 도움이 좀 많이 되셨나요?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댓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그럼 더 좋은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